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6장 27절로 36절 말씀, 저와 여러분이 한 목소리로 또박또박 읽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그러나 너희 듣는 자에게 내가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미워하는 자를 선대하며 너희를 저주하는 자를 위하여 축복하며 너희를 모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너의 입뺨을 치는 자에게 저 뺨도 돌려대며 네 겉옷을 빼앗는 자에게 속옷도 거절하지 말라. 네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네 것을 가져가는 자에게 다시 달라 하지 말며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너희가 만일 너희를 사랑하는 자만을 사랑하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사랑하는 자는 사랑하느니라. 너희가 만일 선대하는 자만을 선대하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이렇게 하느니라. 너희가 받기를 바라고 사람들에게 꾸어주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그만큼 받고자 하여 죄인에게 꾸어주느니라. 오직 너희는 원수를 사랑하고 선대하며 아무것도 바라지 말고 꾸어주라. 그리하면 너희 상이 클 것이요 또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 되리니 그는 은혜를 모르는 자와 악한 자에게도 인자하시니라. 너희 아버지의 자비로우심 같이 너희도 자비로운 자가 되라. 아멘. 우리 서로 인사 나눕니다. 보고 싶었습니다. 사랑합니다. 주일이 기다려졌습니다. 예, 주일이 기다려져야 은혜가 있습니다. 우리는 한 가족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 설교 제목을 한번 다시 보십시오. 뭐입니까? 읽어보세요. 자, 제가 요즘에 한국어를 공부하고 있는데 원수 사랑과, 잘 들어보십시오. 원수 사랑 어떻게 다릅니까? 그냥 원수 사랑과 원수 사랑, 예, 뒤에다 올렸습니다. 제가 뒤에다 물음표를 붙인 이유를 여러분들이 아실 것입니다. 원수 쉽게 사랑할 수 있습니까? 예, 산상수훈 또 평지설교에 나오는 예수님의 말씀들 대부분 쉽지 않은 명령들인데 본문에 나오는 이 원수사랑, 이 명령도 결코 쉽지 않습니다. 예수님 시대에 유대 사회에 깊이 뿌리 내리고 있던 두 가지 사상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고엘 제도, 고엘 사상과 손님 접대였습니다. 손님 대접.
손님 접대, 손님 대접은 설명하지 않아도 글자 그대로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고엘 제도는 설명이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이 고엘은 친족과 혈연 공동체 사회로 이루어지던 때 공동체 구성원이 서로의 생명과 재산 및 가물을 보호해주기 위해 일종의 상호 보호 제도입니다. 말을 좀 어렵게 했습니다만 우리나라로 하자면 옛날 씨족들이 모여 살 때 문중이 똘똘 뭉쳐 서로를 보호해 주었던 것과 비슷합니다. 성경에는 고엘 제도라는 말 자체는 없지만 이에 관한 이야기가 참 많습니다. 어떤 경우냐면 다 이 나오는 말씀드립니다. 가난한 형제가 빚을 져서 종으로 팔려갈 경우에 내버려두는 것이 아니라 가까운 친척이 대신 빚을 갚아줌으로써 종에서 벗어나게 해주어야 했습니다. 그리고 어떤 형제가 자신의 토지를 저당 잡혀 팔아야 할 경우에는 제일 가까운 친척이 그 땅을 일정 기간 후에 다시 사서 돌려주는 것, 이런 의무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죄를 지었을 때도 어떤 형제가 죄를 지었을 경우 그 친족은 형제의 죄값을 물을 의무를 지기도 했습니다. 너 혼자 죄 지었으니까 너 혼자 알아서 해가 아니라 공동으로 갚아주었다는 것입니다. 또 어떤 친족 중에 한 사람이 밖에서 소위 심하게 맞고 왔던지 아니면 살해를 당했을 경우에 마찬가지로 가까운 친척이 기어코 그 사람을 위해서 피해 보수자, 보복자가 되어야 하기도 했습니다. 이것이 다 고엘 제도에서 나온 것입니다. 이런 사건들은 성경에서 고엘 제도를 간접적으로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고엘 제도의 핵심, 공동체 자체의 존속을 위한 것으로 꼭 필요했다는 것입니다. 특히 형제가 자식이 없이 죽었을 경우에 그를 위해서 가까운 형제 순으로 그 남겨진 미망인과 동침하여서 기업을 이을 아들을 낳아주는, 이 용어로 말하면 계대 결혼 제도가 이 고엘 제도의 핵심이라고 하겠습니다. 이게 가장 중요했습니다. 여러분, 이 창세기에 나오는 다말이 자신의 시아버지인 이 유다를 속이고 시아버지하고 며느리가 동침을 해서 임신해서 아들을 낳게 되죠. 이것을 두고 다말을 불을 질러서 죽여라 이렇게 하니까 나중에 어떻게 됩니까? 전후 사정을 다 알고 유다가 다말을 욕한 것이 아니라 그는 나보다 의롭다 칭찬을 해 주었습니다.
다말은 후사가 없이 죽은 남편의 대의를 이을 수 있도록 아들을 끝까지 낳아주었다. 바로 이것이 고엘 제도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었던 것입니다. 오늘 원수를 사랑하라고 하신 주님의 명령에 먼저 고엘 제도를 살펴본 이유가 있습니다. 당시 유대인에게 원수사랑, 이것은 무엇보다도 이해하기 어려운 일이었을 것입니다. 원수사랑? 이거 쉬운 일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죄를 멀리하라고 가르치는 것이 율법의 근간이었습니다. 그렇죠. 율법 그대로 따르면 자연스럽게 선과 악, 그리고 의인과 죄인의 구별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자연스럽게 죄인을 미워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유대 사회에서는 어쩌면 원수를 만드는 것이 공동체의 결속을 위해 필요했을지도 모릅니다. 마땅히 미워할 자를 미워함으로 공동체의 결속을 다졌던 것입니다. 차별하는 것을 당연한 것으로 여겼습니다. 특히 병자나 불구자는 성전에 들어갈 수 없었다는 이 사실만 보더라도 얼마나 철저하게 차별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죄인이나 또 병자, 의롭지 못한 자들은 사실 원수와 다를 바 없는 취급을 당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것을 잘 알고 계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뜻에 어긋났다. 분명히 알고 계셨던 것입니다. 원수를 어떻게 대할 것인지 본문에서 구체적인 예를 들어주십니다. 어떻게 하라고 하십니까? 너희를 미워하는 자를 어떻게 하라? 선대하라. 선하게 대해줘라. 저주하는 자를 어떻게 하라? 축복해줘라. 모욕하는 자를 위해서 기도해 주어라. 너의 입밤을 치는 자에게 젖밤도 돌려대며 네 겉옷을 빼앗는 자에게 속옷도 거절하지 말라. 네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네 것을 가져가는 자에게 다시 달라 하지 말며 남에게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 본문 구절을 읽을 때마다 드는 생각이 누가 어떤 사람이 이렇게 할 수 있을까? 입니다. 여러분은 그렇게 할 수 있겠습니까? 솔직히 이렇게 할 자신이 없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 누그러질지는 몰라도 마음 깊이 남아있는 원수에 대한 원망과 미움 이 자체가 사라지지는 않습니다.
원수를 사랑하라. 이 명령을 어떻게 하면 조금이라도 실천할 수 있을까? 오늘 성경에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의 인물 중에 요셉과 다윗은 원수를 어떻게 대해야 할지 좋은 본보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요셉을 보겠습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야곱, 요셉의 아버지 야곱은 12아들 중에서 특히 요셉을 예뻐합니다. 요셉을 편애했습니다. 티가 나게 요셉을 사랑하니까 형제들에게 미움을 사게 됩니다. 그런 어느 날 형들은 요셉을 마른 구덩이에 던져 죽이려다가 마침 지나가던 애굽 상인들에게 노예로 팔아 넘깁니다. 죽이는 것보다는 그래도 살려주는 게 좀 낫지 않느냐. 노예로 팔려간 요셉은 얼마나 억울하고 힘들었겠습니까? 당시에 노예는 개, 돼지, 가축과 다르지 않습니다. 주인이 죽여도 전혀 법적 보호를 받을 수 없습니다. 또 가축처럼 주인 마음대로 팔아넘길 수도 있었습니다. 그런 환경 가운데서도 주인이 요셉에게 집안의 모든 살림을 맡겼다는 것은 요셉이 얼마나 충성스러운 사람인지 잘 보여줍니다. 그렇게 잘 지내는데 주인집 부인의 유혹을 뿌리치다 요셉은 모함을 당해 감옥에 갇히고 맙니다. 상상도 못할 고생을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요셉이 어디로 가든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심으로 지키시고 인도해 주셨습니다. 감옥에서도 은혜를 입으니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결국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요셉은 애굽의 총리 자리에 오르게 됩니다. 이 요셉의 이야기에서 가장 극적인 장면이라면 총리가 된 요셉이 자신을 노예로 팔았던 형들을 다시 만나는 장면이라 하겠습니다. 온 천하에 계속된 기근으로 양식을 얻고자 가나안에서 애굽으로 건너온 형들을 요셉이 맞이하는 장면입니다. 자신을 죽이려 했던 형들, 이 형들이 요셉의 눈앞에 있는데 그때 형들은 요셉의 원수라고 할 것입니다. 요셉은 형들을 시험하기 위해 형들의 양식자루에 은잔을 숨기고 일부러 그들을 위험에 빠뜨렸습니다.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만약 요셉처럼 억울한 일을 당했다면 언젠가 기회만 되면 반드시 복수해주겠다, 이 마음을 품을 것 같습니다.
요셉은 말 한마디로 형들에게 원수를 갚아줄 수 있는 자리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요셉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형들을 감옥에 넣거나 복수를 하지 않고 용서합니다. 형들에게 먹을 것과 선물까지 주면서 사랑을 실천했습니다. 형제로서의 정 때문인지는 모르겠지만 요셉은 형들을 용서하며 이렇게 말합니다. 아주 중요한 말씀입니다. 창세기 45장 5절에서 6절 말씀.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이 땅에 2년 동안 흉년이 들었으나 아직 5년은 밭갈이도 못하고 추수도 못할지라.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아멘. 요셉은 오늘 본문의 예수님 명령을 그대로 실천하고 있습니다. 자신을 미워한 형들에게 잘해 주었고 자신을 저주하고 모욕한 형들을 축복합니다. 형들은 자신의 생명을 빼앗으려 했지만 요셉은 형들의 생명을 지켜주기 위해 필요한 모든 것을 베풀어 주었습니다. 미워할 수밖에 없는 원수라고 해야 할 형들을 사랑으로 대한 것은 당신들이 나를 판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 가족을 구원하시기 위해 나를 이곳에 보냈습니다 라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원망스러운 일을 오히려 하나님의 귀한 섭리로 받아들였던 것입니다. 참으로 놀랍고 아름다운 고백입니다. 이러한 요셉에게 하나님은 므낫세, 에브라임 두 아들을 주시고 그의 아들들은 이스라엘 12지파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요셉은 두 몫을 받은 것입니다. 요셉으로 인해 이스라엘의 실질적인 장자지파는 누가 되었냐면 바로 에브라임이 장자지파로 인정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으로 10년 동안이나 사울 왕에게 쫓기던 다윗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이 위협된다고 그렇게 여겨서 사울은 그를 제거하기 위해서 혈안이 되어 있었습니다. 다윗은 기어코 죽여야 된다. 이 자는 살려주면 나중에 나에게 위협이 된다라고 여겼던 것입니다. 그렇게 도망다니던 다윗에게 세 차례나 사울을 해치울 기회가 찾아옵니다. 아주 좋은 기회가 한 번이 또 옵니다. 다윗과 그럴 때 이제 장막에 있을 때 잠자던 아무도 보초를 서지 않고 잠잘 때 사울왕의 장막을 덮쳤을 때 이야기입니다. 다윗과 함께하던 아비새가 부추겼습니다. 하나님이 오늘 당신의 원수를 당신의 손에 넘기셨나이다. 그러므로 청하오니 내가 창으로 그를 찔러서 땅에 꽂게 하소서. 장막에서 잠을 자던 사울을 눈앞에 두고 이런 기회가 언제 또 오겠냐고 말한 것입니다. 그때 다윗이 말합니다. 사무엘상 26장 9절에서 10절입니다. 누구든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치면 죄가 없겠느냐 하고, 다윗이 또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여호와께서 그를 치시리니 혹은 죽을 날이 이르거나 또는 전쟁에 나가서 망하리라. 하나님께서 친히 원수를 갚아 주실 것이라고 말하면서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왕을 손대지 않았습니다. 다윗이 말한 것처럼 그 후에 사울왕은 전쟁에 나가서 전사하게 됩니다. 바로 이것이 다윗의 위대함이라 하겠습니다. 실수도 있고 부족한 점도 있지만 다윗은 언제나 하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냥 하나님 바라본 것이 아닙니다. 경외하고 신뢰하여 온전히 맡기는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이렇게 신실하게 하나님을 바라볼 때 다윗은 복을 받습니다. 10년 동안 도망 다니던 세월을 끝내고 왕으로 세워주셨습니다. 그리고 또 한 번 다윗의 위대함이 나타난 장면이 있습니다. 이번에는 자기 아들, 참 창피하죠. 하필이면 자기 아들의 압살롬의 반역으로 쫓기는 신세가 되었을 때입니다. 이 모습을 보고 시므이라는 사람이 한마디로 야, 너 꼴 좋다. 계속 약을 올리면서 쫓아옵니다. 피 흘린 자여 사악한 자여 가라 가라 막 돌을 던지며 먼지를 날렸습니다. 이것을 보고 또 부하 아비새가 당장 저놈 목을 치겠다고 하자 다윗이 말합니다. 그가 저주하는 것은 여호와께서 그에게 다윗을 저주하라 하심이니 네가 어찌 그리하였느냐 할 자가 누구겠느냐. 그러면서 또 이렇게 고백합니다. 혹시 여호와께서 나의 원통함을 감찰하시리니 오늘 그 저주 때문에 여호와께서 선으로 내게 갚아주시리라.
억울한 일을 당할 때 원수를 갚지 않고 인내한 것을 하나님께서 보시고 반드시 이에 대해 보상해 주실 것이라고 믿은 것입니다. 여러분, 원수 사랑하기란 너무도 어려운데 방법이 하나 있다면 다윗처럼 온전히 하나님께 맡겨드릴 때 가능하다는 것을 배우게 됩니다. 우리 힘으로 할 수 없는 어려운 일들은 역시 신앙으로만 풀 수 있다는 것을 배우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하여 시내산에 이르렀을 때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 십계명을 주셨습니다. 십계명은 율법의 근간, 뿌리를 이루고 있는데 그 율법은 세상 사람들이 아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것입니다. 무슨 뜻이냐면 말씀을 받을 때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은 계약을 맺었다는 것입니다. 백성들이 말씀을 순종할 때 하나님은 인도자와 보호자가 되어주시기로 약속하셨습니다. 계약을 맺었다는 것은 책임과 의무가 따르게 된 것입니다. 십계명을 받기 위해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간 후 오래도록 내려오지 않자 산 아래 백성들은 불안해하며 금송아지를 만들고 이것이 여호와라고 하면서 그 앞에서 먹고 마시며 뛰놀았습니다. 시내산에서 내려온 모세가 그 광경을 보고 십계명의 두 돌판을 던져서 깨뜨렸습니다. 이것으로 계약이 파기됐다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계약이 파기되면 어떻게 됩니까? 약속을 지키지 않은 쪽에서는 그에 대한 책임을 져야 하는데 그 책임을 백성들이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모세는 다시 두 번째로 십계명, 즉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왔는데 앞에 말씀드린 대로 그 말씀은 세상 사람들이 지킬 것이 아니라 택하신 백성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세상 사람들에게는 의미가 없게 보이더라도 계약을 맺은 그 백성, 택하신 백성에게는 생명과 같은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본문에서 원수를 사랑하라는 명령도 세상 사람들은 그저 그런가 보다 할지 모르지만 우리는 다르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어떻든 예수를 믿는 우리 신앙인은 주의 명령이니까 순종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원수를 사랑하라는 명령은 다른 사람이 아니라 나 자신을 위해서 지켜야 할 것입니다.
원수는 아무렇지 않은데, 여러분 혹시 누구랑 다퉜다고 하십시다. 원수가 졌다고 하십시다. 그 원수가 막 마음 아파합니까? 내가 원수 미워 죽겠어. 내가 마음 아프면 그 사람도 음에 저 사람이 마음 아프겠다고 마음 아픕니까? 나 혼자 마음 아픕니다. 원수는 아무렇지도 않은데 나 혼자 아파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누구를 위해서 그렇게 해야 됩니까? 나 자신을 위해 떨쳐버려야 합니다. 사람은 완벽할 수 없습니다. 누구나 허물이 있게 마련으로 누군가에게 용서를 빌어야 할 일이 생길 수밖에 없다는 뜻입니다. 그렇죠? 나는 완벽한 사람이라 손톱만큼도 그럴 일 없다라고 생각한다면 그는 교만한 사람일 것입니다. 혹시라도 사람에게는 완벽할 수 있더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분명 용서를 구해야 할 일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의인은 없습니다. 본문 31절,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 구절은 예수님의 황금률이라고 부릅니다. 잘 아시지요? 마태복음에서는 이 구절 뒤에다가 이 말씀을 덧붙였습니다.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인간사에서 가장 중요한 원칙이 바로 이것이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하고 자비와 은혜를 구하는 사람들입니다. 때때로 하나님께 용서를 구해야 하고 하나님 긍휼이 없으면 살 수 없다고 고백하는 사람들입니다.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대접하라. 주님께 용서를 구하는 심정으로 원수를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너는 절대 안 돼. 이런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을 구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원수를 사랑하는 것은 우리가 받은 주의 사랑에 대한 우리의 응답이자 고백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계약을 맺은 언약 백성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받은 대로 베풀어야 합니다. 조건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조건으로 베풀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눈 감아 주심으로 우리의 죄를 간과하심으로 우리는 의롭다함을 얻었습니다. 받은 은혜가 너무나도 큽니다. 상대가 어떻게 나오든지 나 자신을 위해서 용서를 넘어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래야만 하나님께 온전히 기도할 수 있습니다. 어떤 일을 만나더라도 우리는 떳떳할 수 있습니다. 가장 어려운 명령을 순종할 때 약속하신 축복을 당당히 요구하며 또한 받아 누리게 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